할렐루야. 오늘 에스더 삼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유대 민족에게 위기가 시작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가 암살 위기가 있은 이후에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을 다른 어떤 관리들보다 가장 높은 자리에 하만 장군을 세웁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참 교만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신하들 중에 모르드개가 역시 있었죠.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습니다. 절을 하지 않자 늘 눈에 가시로 여겼고요. 그 모르드개의 민족이 유대 민족이라는 것을 알고서 모르드개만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민족 전체를 죽이려고 합니다. 자, 이 장면에서 세 가지의 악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세 부류의 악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첫째는 너무도 무능한 왕 아하수에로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한 민족을 멸하려는 조서를 하만 장군이 쓰자고 하자 내용을 확인하지도 않고 그 왕의 도장을 내어주죠. 물론 이때 하만 장군이 왕에게 어느 정도의 돈을 약속을 합니다. 그걸 받고서 도장을 내준 거죠. 그 다음 모르드개가 하만 장군을 싫어한다는 것을 또 어떤 사람들이 고자질합니다. 그러니까 포로의 후손으로서 모르드개가 높은 자리에 오는 걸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민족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죽이려고 하는 그 교만한 하만 장군이 또 등장하죠. 자, 지금 어떻습니까? 이 모르드개와 그 속한 유대 민족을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이 너무도 막강하죠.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세력들 아닙니까? 자, 그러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이고, 그러기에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문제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모르드개가 하만 장군에게 절하지 않은 것이 원인이죠. 자, 그럼 질문이 들죠. 아니, 왜 모르드개는 자기보다 직급이 높은 사람에게 절하지 않았을까? 그런 질문이 든단 말입니다. 자, 또 다른 그 모르드개의 그 동료 관리들이 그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왜 당신은 절하지 않느냐? 그러자 모르드개가 이런 말을 하죠. 사 절에 어, 날마다 권하되 무엇을 권했냐면 그 하만 장군에게 절하라 라고 주위 동료들이 권한 거죠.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자, 자기가 유다인인 것과 하만 장군에게 절하지 않는 것이 무슨 관련이었길래 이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자, 일 절을 보죠. 일 절에 힌트가 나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어떻습니까? 하만 장군은 아각 사람이라는 거죠. 아각의 후손이라는 거죠. 아각은요, 아말렉 족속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만 장군도 순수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 출신이었던 거죠. 페르시아의 문화 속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이방인이라 해도 능력 있는 사람을 관리에 중요한 자리에 앉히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만도 그런 거였죠. 자, 아말렉의 후손인 겁니다. 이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말렉 족속이 어떤 족속입니까? 비겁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한 족속입니다. 광야에서 줄을 지어 가고 있는 이 유대 민족을 뒤에서 공격합니다. 뒤엔 보통 누가 있나요? 노약자들, 그리고 여인들, 힘없는 사람들이 뒤에 배치해 있지 않습니까? 그 뒤를 공격하죠. 그래서 하나님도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하십니다. 나중에 사울이 왕이 됐을 때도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하시죠. 그런 족속이었던 겁니다. 그러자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그 민족적인 원한 관계가 있었던, 있었기 때문에 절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만 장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인 걸 알고서 유대 민족을 다 멸하라고 했던 걸 봐서 하만 장군도 원한이 있었던 거죠. 왜 그러느냐? 나중에 사울, 이스라엘 사울이 왕이었을 때 아말렉 족속을 다 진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했거든요. 그런데 사울 왕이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줍니다. 이걸 사무엘 선지자가 보고서 왜 당신은 순종하지 않는가 책망하고 사무엘 선지자가 직접 아각 왕을 죽이죠. 자, 사무엘상 십오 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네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이건 지금 아각에게 하는 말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아각의 후손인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 장군이 모를까요? 알죠. 그러니까 원한 관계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자 오늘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그 고자질하는 사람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이 유대인인과 하만에게 알린 거죠. 자, 그랬더니 하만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자, 이제 이해가 되죠. 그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절하지도 않았던 것이고 모르드개 민족이 유대인인 걸 알고서 다 멸하려고 했던 겁니다. 자, 어떠십니까? 지금 상황에서 유대 민족을 죽이려는 하만 장군의 힘은 막강합니다. 아하수에로의 왕이 절대적으로 지금 하만 장군을 신뢰하고 있죠. 그리고 유대인들을 죽이려는 조서는 이미 페르시아 제국 전체에 퍼졌죠. 죽을 날만 남은 겁니다. 자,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도무지 해결 안 되는 상황에서는요, 오히려 더욱 분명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게 돼 있습니다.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 길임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부터요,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이 위기를 어떻게 넘어가는지 보게 될 거고요. 그 과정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유대민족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 장군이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장면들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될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아말렉 족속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이 또 다른 아말렉의 후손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또 다른 후손을 지켜주고 계시는 겁니다. 놀랍죠? 그러니까 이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믿으십니까? 자유인으로 있을 때나 포로의 후손으로 있을 때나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하나님이셨던 겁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위기가 있을 때도요, 이러한 마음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결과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결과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실 것이다. 결과는 그렇습니다. 과정 가운데 물론 어려움이 있지만 언제나 우리는 이기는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과정 가운데 불안해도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끝내 이기게 하실 것을 정말 믿으시고 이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믿고 당당하고 자신 있게 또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막강한 세상의 힘 앞에 우리가 여전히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하나님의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끝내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끝내 이기게 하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기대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